안녕하십니까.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. 명승권TV, 오늘은 살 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표준 체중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생각을 바꾸라. 1. 나는 별로 많이 안 먹는데. 팩트. 활동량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이 먹음. 2. 과일과 반찬, 채소는 살 안 찌지 않나? 팩트. 물을 제외하고 모든 음식물은 칼로리가 있어 살이 찜. 3. 밥은 많이 안 먹는데. 팩트. 반찬, 과일, 간식, 술은 많이 먹고 있음. 4. 친구들과 비교해도 별로 많이 안 먹는데. 팩트. 그들은 운동을 하든가 활동량이 많음, 혹은 근육이 많든가. 5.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. 팩트. 그런 사람 없습니다. 생각을 바꿨다면 올반다이어트. 첫 번째, 먹고 싶은 음식은 가리지 말고 모두 먹되 올. 음식량을 30에서 50%까지 줄이려고 노력하고 반. 간식을 끊거나 최소로 줄인다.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바로 모든 음식을 골고루 반만 먹는 올반 다이어트를 시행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